여러분, 혹시 합리적인 의심이라는 말을 혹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 말은 법률적인 용어인데요. 어떤 범죄를 수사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경찰이나 검찰이 검문, 검색을 할 때 보통은 영장이 있어야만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영장이 없이 막 이렇게 아무나 수사하게 되면 경찰이 그냥 일반 시민들한테도 사생활이나 아니면은 자유를 침해할 수 있기 때문에 영장이 있어야만 그 수사를 진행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경찰 직무집행법에 보면 합리적 의심을 전제로 해서 수색이나 검문을 진행할 수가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 합리적 의심이라는 게 뭐냐면은 아무런 근거 없이 이유 없이 하는 그런 의심이 아니라요. 어떤 구체적이고 명확한 사실에 근거한 의심을 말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가게에 도둑이 들었는데 그 가게 주변 이렇게 CCTV를 다 돌려보니까 그 도둑 맞은 시간대를 이렇게 보니까 몇몇 특정 사람들이 그 카메라에 이렇게 비춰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심을 적용한다면은 그 사람들에게 수사를 진행할 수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어떤 이런 형사사건 이외에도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이 합리적인 의심이라는 것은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임 있죠. 마피아 게임 있죠. 마피아 게임을 할 때도 자주 그렇잖아요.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심지어 마피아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마피아라고 할지라도 다른 시민들에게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그 사람의 말은 왠지 이해가 잘 되고 믿음직스럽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돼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면은 시민들이 막 죽어나가잖아요. 보통 의심이라고 하면은 조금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되지만 합리적 의심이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의 신뢰와 믿음을 이끌어낸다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합리적 의심을 잘 도출하는 사람을 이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현명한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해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인 도마라는 사람이에요. 이 도마에 대해서 여러분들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한 가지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 별명이 뭐냐면은 의심 많은 도마예요. 의심 많은 도마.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이 도마를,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도마를 생각하면은 굉장히 부정적이고 믿음도 부족해 보이고 신앙이 덜 성숙한 이미지를 떠올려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런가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는 지난주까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누구에게 나타나셨죠? 예수 여인들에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신 그런 이야기까지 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는 그 안에 도마가 없었단 말이에요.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도마는 예수님이 다시 사라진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고 사라진 후에 제자들에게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다른 제자들이 도마가 나타났을 때 뭐라고 했겠어요? 당연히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이 도마에게도 전했단 말이에요. 도마야, 죽은 줄만 알았던 우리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이 말을 들었을 때 도마가 믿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믿지 못했어요. 야, 말도 안 돼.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태어날 수가 있겠어? 다시 살아날 수가 있겠어? 정말 그게 진짜라면은 증거를 어디 한번 대봐. 나는 부활하셨다는 그 주님의 상처를 내 두 눈으로 보고 또 이 손으로 만져봐야지 나는 믿을 수 있어. 여러분, 지금 도마는 어떤 의심을 하고 있는 거죠? 그냥 근거에 없는 의심을 하고 있나요? 아무 이유 없는 의심을 하고 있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 부활 소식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증거를 가져와라. 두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본다면 믿겠다. 도마가 주장하는 게 이거예요. 일반적인 우리가 관점에서 보자면 이 도마를 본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구나 생각할 수 있는 가능한 범위 안에서 말할 수 있는 합리적인 의심이라는 거예요. 전혀 근거가 없는 말이 아니잖아요. 아니, 오히려 더 확실하고 견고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충분히 설득력 있는 주장 같지 않아요? 맞아요, 여러분. 이 세상이 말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눈에 보여져야 하는 믿음이에요. 손으로 만져볼 수 있어야 하고요. 이해되어져야 하고 설득되어져야 하는 믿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도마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생각이, 세상적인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있나요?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죠. 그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뭔가 보여지기 전까지는 온전히 인정하지 않아요. 뭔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했더니 뭐가 보여져야 돼요? 내 성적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게 보여져야 돼요. 갈등이 있었던 그 친구들과의 오해가 풀려지는 이런 잘 되어지는 모습이 보여져야 돼요. 가정 형편이 조금씩 나아진다거나 뭐 이런 눈에 보여지는 경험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는 한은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아예 우리는 생각조차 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현재 내 삶에 함께하고 계시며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평상시에는 인식하지조차도 않아요. 눈에 보여져야 해요. 나를 이해시켜야만, 그제서야 예수님은 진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시구나, 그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도 얼마 못 가서 곧 잊혀지고 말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알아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막 쫓아다녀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막 어떤 큰 수련회나 찬양 집회나 부흥회에서 막 감동받고 주님을 경험한 것 같은 막 그런 경험을 한 사람들은요, 그것만 쫓아다녀요. 어떤 병에서 치유받거나 기적 같은 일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막 그런 쪽으로만, 막 기적과 치유 막 그쪽으로만 쫓아다닌다고요. 어디서 어떤 유명한 치유 사역을 하신 분이 계신다더라. 거기 가면 막 사람들이 막 뒤로 넘어가고 누워있던 사람들, 막 아파 있었던 사람들은 막 벌떡벌떡 일어난다더라. 그런 쪽으로만 향해서 간다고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요, 경험과 이성적인 설득을 가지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막 감정적으로 막 벅차오르고 막 눈물이 흘러나오고 그게 믿음이 아니라고요. 그러면 진짜 믿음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오늘 이 도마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한 요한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26절과 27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여러분, 믿음이 없고 세상적인 기준에서 이해되기를 원하는 도마에게 누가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지난번 여인들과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와 완전히 똑같은 상황과 똑같은 인사말로 예수님은 나타나셨어요. 굳게 문이 닫혀 있었죠? 그죠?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제자들이 있는 도마가 함께 있는 그 한 가운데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선은 곧바로 누구를 향하냐면 도마를 향해서 예수님의 시선을 이렇게 비추세요. 그리고 도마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도마야, 네 손가락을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거라. 그리고 내 옆구리에도 손을 한번 넣어보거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 친절하시고 배려하신 분이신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만약에 제가 예수님이었으면, 야, 너 왜 못 믿는 거야? 내가 살아있을 때도 너희들에게 매번 말했잖아. 내가 부활해서 다시 돌아온다고. 그리고 나를 본 다른 제자들의 얘기도 여인들의 얘기도 들었잖아. 도마야, 근데 왜 못 믿어? 막 따지고 도마에게 면박을 줬을 거예요. 만약에 제가 예수님이었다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도마의 닫혀있는 눈과 닫혀있는 마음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도마가 원하는 대로 손과 옆구리를 내밀어 주세요. 여러분, 도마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도마가 되어보려고 하루 종일 한번 생각해 봤어요. 눈에 보여지고 손으로 만져지기 전까지는 나는 절대로 못 믿어. 이렇게 자신의 기준과 생각으로 똘똘 뭉쳐서 눈도 귀도 마음도 닫고 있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 모든 게 다 허물어진 거예요. 만약에 제가 도마였다면요, 아마 너무나 부끄럽고 죄송스러워서 예수님 앞에 이렇게 똑바로 서지도 못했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믿음 없는 자였구나. 아니, 이 믿음이라는 것은 절대로 내 힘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구나. 이렇게 나 스스로의 연약한 믿음을 뉘우치고 깨닫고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도마는 실제로 여러분 어떤 반응을 보였죠? 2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여러분, 성경 전체를 한번 찾아봐요. 이런 고백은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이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도마의 입술을 통해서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도마가 고백한 이 위대한 신앙 고백에서요, 한번 보세요. 주님이라는 말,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큐리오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이때 당시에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 로마의 황제에게만 쓸 수 있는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통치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생명의 주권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라는 의미예요. 엄청난 고백이죠. 그런데 여러분, 뒤이어서 이 고백보다 더 충격적인 말을 쏟아내요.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라는 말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유대인들에게는요, 하나님과 동격으로 놓을 수 있는 존재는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과 나란히 놓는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신성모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게 된 죄목이 이 신성모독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도마는 어떻게 보면 당장의 신성모독으로 잡혀가서 죽을지도 모르는 말을 지금 내뱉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은 예수님을 향한 확신이 희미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특히 어떤 힘든 일을 겪을 때, 마음이 막 힘든 순간에 우리의 믿음은 한없이 막 연약해져요. 정말 예수님이 계시기는 한 걸까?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 걸까? 계시다면 왜 나에게 이런 힘든 일을 겪게 하시는 거지? 예수님은 늘 나와 함께 하신다면서, 내 모든 아픔에 공감하신다면서, 근데 왜 나는 지금 혼자인 것만 같지? 난 왜 이렇게 힘든 거지? 믿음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었던 이 믿음이 의심으로 바뀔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의심과 불확실함이 그냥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그런 의심이 드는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도마처럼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의심이 들 때 그 의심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가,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의심이 들고 불확실한 마음이 들 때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요? 주님 앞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의심과 불확실한 모든 것들을 다 쏟아내야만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믿음이 없어 하는, 의심하는 도마 앞에 친히 나타나 주셨어요. 도마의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셨으며 그 닫혀있던 마음을 다 공감하시고 녹여내셨어요. 도마의 마음에 믿음을 주셨고요. 그 믿음으로 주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게 하셨어요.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어디라는 거예요? 의심의 마음이 찾아올 때에, 불확실한 마음이 찾아올 때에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주님 앞, 주님 앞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이 의심과 불확실한 마음으로 가득 찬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다 쏟아내야 돼요. 언제까지 쏟아내야 될까요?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믿음을 주실 때까지요. 분명히 어려운 순간에, 마음이 어렵고 힘든 순간에 그렇게 주님 앞에 쏟아내고 기도하고 막 그런 시간이 오래일 거 아니에요. 언제까지일 줄 알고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내 마음에 확신을 주기, 믿음을 주시기까지가 언제까지인 줄 알고 그렇게 힘든 시간들을 보내요. 분명히 인내가 필요할 거예요. 힘든 순간을 견뎌내야 하는, 그렇게 아파해야 하는 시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 앞에 다 쏟아놓고 견디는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을 때 그제서야 비로소 여러분들의 지옥 같았던 그 마음이 예수님이 가져다 주시는 평강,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찾아오셨잖아요. 주님이 주시는 평강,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그제서야 여러분 경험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청소년 시기에 여러분 고민 되게 많죠? 갈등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뭐 진로에 대한 고민, 뭐 학업에 대한 갈등, 뭐 이런 친구 관계에 대한 갈등, 뭐 이런 것보다 여러분 어떤 고민이 있었으면 좋겠냐면 믿음에 대한 고민과 갈등도 좀 여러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의심이 들면 의심 좀 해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지 말고요. 내가 지금 믿는 예수님, 내가 믿는다고 하고 있는데 정말로 나에게 믿음이 있는가? 고민해보라고요. 의심이 들면 의심도 해보라고요. 그 의심 가지고 주님 앞에도 좀 엎드려 보고 눈물도 좀 흘려가면서 기도도 해보고 막 쏟아내듯이 기도도 해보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질 거라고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무엇인지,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무엇인지 여러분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거라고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딱 여기까지만 듣는다면 어떨까요? 아, 진짜 믿음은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상처를 만져봐야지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는 도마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지를 잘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오늘 본문 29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여러분, 눈과 귀와 마음이 닫혀서 믿지 못하고 있는 도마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봐야지 믿겠다고 하는 도마에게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눈에 보이셨어요. 손으로 만져봐야 믿겠다고 하는 도마에게 손과 옆구리의 상처를 만지게 하셨어요. 그렇게 믿음을 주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여러분, 도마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상황이 바로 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아요. 여러분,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이 2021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적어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기 전에는 그 누구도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거든요. 도마처럼 우리 앞에 다시 나타나시지 않으세요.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부활과 살아계심을 믿을 수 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그 증거가 다른 형태로 우리에게 남아있거든요. 오늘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도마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잖아요. 그렇듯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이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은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복되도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보고 만지고 이성적으로 확인되는 것만이 진짜 믿음이 아니다. 우리는 비록 예수님을 눈으로 보지는 않았지만, 손으로 만져보지는 않았지만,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우리가 만날 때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어요? 기뻐하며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이 들어요. 그죠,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여러분 성경 말씀으로 읽었을 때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었어요? 벅차오르는 마음이 들었잖아요. 감동이 되었잖아요. 왜 그렇죠? 그것은 우리가 이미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구원을 받았다라는 증거가 뭐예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것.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신 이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 그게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증거라니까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노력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창세전에 택하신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주님 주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대할 때에 주님의 살아계심과 부활하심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자들, 택함받지 못한 자들은 어떨까요? 백날 성경책을 막 읽고 묵상하고 공부해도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태초에 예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택함받지 못한 사람들은요, 아무리 성경 말씀을 공부하고 달달달 암송하고 그런다고 할지라도요, 머릿속의 지식으로는 받아들여지는데요, 믿어지지 않아요. 감격이 없어요. 믿음은요, 결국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들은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감격하고 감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과 부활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눈으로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이유는요, 이유가 뭐냐면, 먼저는 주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이고 팩트예요. 주님의 부활하심이. 그리고 그 사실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아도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쉽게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거 하나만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은요, 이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또 부활 사건이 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될 때 그때부터 여러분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시작된 우리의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정말로 나의 구원자로 인정하고 오늘 이렇게 도마처럼 주님은 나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더욱더 견고해지는 거예요. 그 믿음이 더욱더 확실해지는 거예요. 더욱더 풍성하게 우리가 경험되어진다라는 거죠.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결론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늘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되고 우리 믿음을 확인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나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구나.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구나. 매 순간 이것을 어디서 확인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것을 묵상하고 점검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또다시 의심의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안에 있는 이 도마와 같은 의심, 불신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디로 갔으면 좋겠냐면 말씀 앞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요. 말씀과 좀 씨름해보고요. 여러분 말씀을 좀 붙들고 간절히 기도도 해보고요. 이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는 좀 파고들어보고 하나님께 좀 졸라도 보세요. 하나님 좀 이 말씀 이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 과정에서요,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는 그 과정에서 오늘 예수님이 의심하는 도마에게 찾아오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을 예수님께서 만나주실 거예요. 그 고민하고 붙잡고 갈등하는 말씀과 싸우는 씨름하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인격적으로 만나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실 거고요. 감화시키실 거고요. 더 큰 복과 은혜를 그 말씀을 통하여서 경험하게 해주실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믿음이 자라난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이런 복과 은혜를 날마다 말씀 앞에서 확인받고 경험하는 우리 기찬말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말씀 앞에 서세요. 말씀 앞에서 여러분 고민하세요. 그 말씀 가지고 의심이 생기면요, 간구하세요. 그 말씀이 여러분들을 믿음의 길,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의 길로 인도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믿고 그 말씀을 통해 주어주시는 복과 은혜를 충만하게 매 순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기찬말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